대중교통비 백 퍼센트 환급, 전 국민에게도 돌아옵니다. 교통비 전액 환급? 사실일까? K패스, 경남패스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. 여러분, 요즘 뉴스 보셨습니까? 정부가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전 국민의 대중교통비를 백 퍼센트 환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지금 당장 공짜로 버스, 지하철 탈 수 있나? 이렇게 궁금해하시는데요. 사실은 단계적으로 확대되는 정책이라는 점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. K패스란 무엇인가? 현재 시행 중인 K패스가 핵심입니다. 십구 세 이상 전국 이백십 개 시군구 거주자라면 신청할 수 있고 한 달에 십오 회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환급 혜택이 적용됩니다. 환급률은 일반 성인 이십 퍼센트, 청년은 삼십 퍼센트, 저소득층은 오십삼 퍼센트 수준입니다. 다자녀 가구도 혜택이 있는데 삼 자녀 이상은 무려 오십 퍼센트 환급이 됩니다. 환급은 어떻게 받나? 버스나 지하철 탈 때 K패스 지정카드로 결제하면 신용카드는 다음 달 청구 할인, 체크카드는 계좌 입금, 선불카드는 마일리지 적립 방식으로 환급됩니다. 월 최대 육십 회까지 가능하고 하루 이 회 제한이 있어요. 경남패스의 특별 혜택. 특히 경남패스는 시니어분들께 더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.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한 달에 단 한 번만 타셔도 교통비 백 퍼센트 환급을 받을 수 있고 이용 횟수 제한도 없습니다. 또 저소득층 역시 백 퍼센트 환급이 보장됩니다. 즉, 사실상 교통비 부담이 거의 없는 셈이지요. 무슨 돈으로 주나? 이 환급 제도는 정부가 교통 이용을 늘리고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세금으로 지원하는 것입니다. 또한 카드사와 교통공사 간 정산 시스템을 통해 비용을 돌려받는 구조로 운영되고 있지요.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는 전 국민 환급 백 퍼센트를 목표로 점차 확대될 예정입니다. 따라서 지금은 K패스와 각 지역별 패스를 잘 활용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. 오늘은 시니어분들에게 꼭 필요한 교통비 절약 정보 전해드렸습니다. 생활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구독 살짝 부탁드립니다.